축구 혹시 아세요?
알죠?
조규성 1998년 1월 25일인데
알죠. 응, 응,
2024년 이분의 운이 좀 어떤지.
응.
운이 좋아야 골도 많이 넣고 할 건데.
근데 2024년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2, 3년 정도는 이분이 조금 조심히 가셔야 될 것 같아. 이분이 그냥 외형적으로 봐서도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많잖아요. 사실상. 키도 크고 잘생기고. 왜 옛날에 우리 나 어렸을 때 2002 월드컵 때 안정환 씨가 굉장히 그런 면모로 여자분들한테 인기도 많았죠. 축구도 잘 하셨지만. 근데 지금에 봤을 때 조규성 분이 그거와 비슷하게 흐름은 가고 있는데, 어, 왜 그거 있죠. 내가 너무 빛이 났었을 때에 잘 갈고 닦아야 되는데 그냥 항상 늘 나는 빛이 나는 줄 알고 내가 조금 경거망동하거나 행동을 조심히를 못하면 그 시기에 사람들한테 씹힐 수도 있고 구설이 낄 수도 있고 씹일 수도 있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괜히 조금 모자른 면을 딴지를 걸어서 사람들이 나를 갖고 씹어댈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늘 2, 3년 동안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행동 거지를 좀 조심을 하시고, 왜 나 이거 기사도 봤어. 연예인병 걸렸냐, 뭐 머리 축구 선수가 머리를 왜 길러냐, 너 그래서 헤딩도 못하는 거냐. 나 이거 기사 봤어 오늘.
아, 그래요?
왜?
봤어요?
뭐 헤딩해야 될 때 머리 신경 쓰느라 헤딩 못하고, 뭐 여기 묶여갖고 이거 헤딩 못하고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보고 뭐 머리 길렀던 선수가 옛날에 안정환 씨도 머리 기르지 않았나요? 근데 누구는 했었을 때 욕을 안 먹고 누구는 했었을 때 욕 먹고, 이것도 사주의 그 기운상 되게 다르거든요. 근데 조규성 씨는 그냥 내가 뭔가를 하면 다 사람들한테 아, 쟤 왜 저래? 막 이런 식이야 지금 자체가.
부러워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거 있어요. 그냥 왜 똑같이 거울을 보고 있더라도 아우 저 재수없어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는가 봐요. 쟤는 그냥 거울 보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내가 뭐만 하면 다 욕먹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좋은 브랜드의 옷을 입었어. 그럼 지가 잘 나간다고 저런 거 사 입냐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씹히는 시기가 들어오면 나는 그냥 자중을 하면 솔직히 안 씹히잖아. 그러면은 내가 스트레스도 덜 받고. 왜 이 얘기를 왜 얘기하냐면요. 조규성 씨는 지금 건강운이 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운동선수라 건강이 최고여야 되는 게 사실이잖아요. 몸으로 먹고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프면 안 되고 다치면 안 된단 말이죠. 근데 이분은 건강의 기운으로 봤었을 때에는 조금 30대 넘어가면 하강세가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예, 건강으로 좀 많이 아프실 것 같고, 이분이 내가 봤을 때는 스트레스도 굉장히 취약하셔.
아, 그래요?
본인이 해야 될 거는 해야 되는 사람인데 만약에 그거를 못했어, 뭔가 부족했어 라고 하면 본인 자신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 위장병도 조심을 하셔야 돼. 그렇기 때문에 괜히 씹힐 행동을 그냥 아서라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운은 나쁘진 않아요?
활동은 계속 하실 건데요. 그냥 이거 있잖아. 조규성의 선수로 지내는 활동을 했었을 땐 빛이 나실 건데, 그거 아닌 내 사적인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보여주면 그게 씹히실 거다 말이죠. 뭐 이미 씹히고 있고, 그거는 뭐 저도 기사를 봤기 때문에 알고. 근데 축구 선수로서는 운이 나쁘지 않아요.